삼성물산에 대한 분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재무제표는 자산 측면에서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 모두 2021년부터 2023년까지 지속적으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기업의 자산 확대와 더불어 향후 수익 창출 기반이 강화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2023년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증가율이 전년 대비 두 자릿수 퍼센트에 달해 수익성이 크게 개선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재무제표는 흠잡을 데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21일간 외국인의 매수는 14번 있었고 기관은 4번의 매수가 있었습니다. 최근 7일간에는 외국인의 경우 5번의 매수, 기관은 2번의 매수가 있었습니다. 일주일간 기관은 약 36억 원을 매수했고 외국인은 약 317억 원을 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의 많은 매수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성물산에 대한 뉴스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해외 사업 중심의 삼성물산은 국내 부동산 침체의 영향을 덜 받았습니다. 미 텍사스주 테일러 공사 등 해외 대형 프로젝트의 진행으로 삼성물산의 건설 부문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21%와 15% 증가했습니다. 삼성물산 주식은 코스피 지수 상승에 따라 강보합세를 보이며 외국인 투자자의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 투자자의 순매도가 이어지면서 삼성물산 주식의 상승폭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물산 건설 부문은 그룹 내 물량 확보와 해외 사업 확장으로 업계 불황에도 불구하고 6%의 높은 영업이익률을 기록하며 경쟁사보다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삼성물산이 프랑스 브랜드 ALAIR를 전개하고 있으며 호텔신라 사장인 이부진은 ALAIR 가방을 착용하여 삼성물산의 패션 부문을 홍보했습니다. 삼성물산의 건설 부문은 대형 프로젝트와 안정적인 공사 수행으로 매출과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삼성물산은 해외 사업 확대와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건설로 인해 시장 예상을 웃도는 1분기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삼성물산 기관 리포트 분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년 대비 5.4% 상승한 매출 10.8조 원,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11.1% 상승한 7,120억 원으로 전망치 상회. 건설 부문 역대 최대 실적 기록 매출 5.58조 원, 영업이익 3,370억 원. 상사 레저 바이오 부문도 호조, 패션 부문은 다소 둔화했습니다. 자사주 3년 내 전량 소각 계획입니다. 3분의 1을 이미 소각. 목표 주가는 19만 원으로 매수 유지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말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한 달 넘게 외국인이 꾸준히 매수하고 있음. 국내 건설은 주춤했지만 해외 사업 및 신사업으로 인한 이익 확대로 주가 상승. 최근 실적을 발표했지만 이후 급락하거나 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도 주가 상승의 여력을 보여주고 있음. 주가가 최근 횡보를 깨지 않는 한 앞으로도 좋은 모습을 보일 거라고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삼성물산 주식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